네한 NFL 주를 마무리하는 월요일 밤 경기 제가 이번에 또 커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그, 템파베이와 뉴욕 자이언츠 경기였는데요. 이거는 뉴욕 홈 경기였고, 또 이제 템파베이는 이 경기에 들어올 때 전적이 5승 2패였고, 뉴욕은 1승 6패였기 때문에, 이제 딱 봐도, 아, 템파베이가 쉽게 이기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기록이었지만, 지금 브레이디가 뉴욕을 만나면은 경기가 항상 약간 흥미진진해지는 그런 버릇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뉴욕, 아, 템파베이가 공을 가지고 시작하는 모습을 볼수 있는데, 어, 브레이디가 전반전에는 조금 부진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여기서 이제 파켓 밖으로 달려가다가 공을 어 던졌는데 밖으로 던지는 모습을 볼수 있고 그리고 이제 필드골을 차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미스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근데 안으로 훅하죠. 그래서 안으로 약간 이렇게 무슨 백컴처럼 어 저렇게 차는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뉴욕은 이렇게 처음부터 트릭플레이를 합니다. 그래서 공을 뒤로 던지면은 저렇게 두 번을 던질 수가 있어요. 저거는 이렇게 레더런 하는 그 원리이기 때문에 공을 앞으로 던지는 거는 한 플레이에 한 번밖에 못 하고 뒤로 던지는 거는 무한대로 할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데니얼 존스 선수가 공을 잘못 던지는 모습을 볼수 있고요. 저 장면도 엄청 많이 나왔죠. 데니얼 존스 선수가 조금 약간 정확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로날 존스, 이제 템파베이의 런닝백이죠. 로날 존스 선수가 펌블을 해서 뉴욕 자이언치가 바로 공을 다시 재, 되찾아오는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레드존에서 바로 공을 줬기 때문에 이렇게 터치다운을 바로 셋업해주는 그런 턴오버죠. 그러면 이제 수비가 만들어낸 스코어라고 봐도 될것 같습니다. 디안 루이스 선수가, 어, 패스를 받았는데요. 톰 브레이디의 오랜 친구죠. 어, 뉴 잉글랜드에서 많이 같이 지냈고 동료로 슈퍼볼도 이기고, 네, 템파베이는 역시 계속 부진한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펀트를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 펀트 모습을 보시면은 펀트 커버레이지를 어떻게 하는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공이, 그, 저 엔드존에만 안 닿으면 돼요. 그래서 저렇게 다운을 하면은, 이제, 그 상대 팀은 오야드에서, 그, 다운 한 자리에서 공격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데니얼 존스가 방금 섹을 당했고, 톰 브레이디도 이렇게 섹을 당하죠. 그래서 수비가 굉장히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뉴욕자이언츠 수비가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닌데, 이번 경기에서는 계속 잘, 그래도 홀드해 준것 같습니다. 그래도 특히 브레이디를 상대로, 이번 경기에서는 되게 잘해준 것 같아요. 네, 방금은 웨인 걸맨 선수였죠 런닝백. 지금 이 선수는 앵그럼 선수고. 저는 솔직히 처음에 이거 터치다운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러닝 플레이로 바로 들어갑니다. 웨인 걸맨 선수죠. 클램슨에서 아마 온 선수일 겁니다. 제가 클램슨에서 본걸 기억을 하는데 몇년 전에 저렇게 공격 라인맨들에게 공을 주죠. 공격 라인맨들이 사실 크레딧을 많이 받지 못해요. 그래서 칭찬도 많이 받지 못하고 미디어 어텐션도 많이 없고 근데 이제 저렇게 세레모니 할때 그래서 공격 라인맨들에게 공을 주는 모습을 많이 볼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리고 지 14대3 이제 2쿼터 끝날 때 다시 필드골 하나 넣어서 14대6으로 이제 전반전이 끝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공을 뉴욕 자이언츠가 받아서 시작하는 걸볼수 있으시고 후반전 공은 이제 뉴욕 자이언츠가 가져가는 거죠 디안 루이스 선수 다시 이제 리턴을 아주 좋은 리턴을 만들어 내네요 뉴욕 자이언츠에게 뉴욕 자이언츠는 이 게임을 스페셜 팀도 엄청 잘하고 수비도 엄청 잘하고 사실 다 잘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이거죠. <laughs> 한 가지 문제가 이제 데니얼 존스 선수의 실수가 너무 많았고 그래서 이제 경기가 조금 그래도 쉽게 이길 수 있었는데 더 타이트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에는 뉴욕 자이언츠가 거의 다 이긴 경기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제가 스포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탐브레이디는 이렇게 네, 저거 땅에 닿았죠? 땅에 닿으면은 캐치가 아닙니다. 네, 땅에 먼저 닿고 잡았기 때문에 아닙니다. 다시 필드골을 하죠. 그래서 라이언 서컵 선수가 50야드 안에 필드골은 거의 무슨 5네 4개 중에 하나밖에 미스를 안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진짜 무슨 기계처럼 공을 차고 있는 선수입니다. 아유, 여기는 이거는 데니얼 존스 선수가 저것도 미스한 거죠. 이제 공을 저렇게 멀리 던질 필요가 없었는데. 저렇게 던져버렸네요. 마이케븐 선수 이 선수는 와이드 리시버인데 정말 라우트러닝을 잘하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저 정도는 네 이거는 인컴플리 패스죠. 패스가 아닌데 이제 패스 인터퓌런스 패스 방해 콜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네 엄청 가까워졌죠. 이제 페널티가 걸린 자리에서 공을 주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어, 브레이리가 그랑카우스키에게 이, 이제 페이트리에스에서 열심히 활동했던 그랑카우스 같이 활동했던 그랑카우스키 선수에게 터치다운 패스를 하는 모습을 볼수 있고 저기서는 방금 봤던 플레이에서는 공을 놓쳤는데요 어, 잡고 두 발만 닿으면 되기 때문에 두 발만 닿고 이제 놓쳐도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터치다운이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뉴욕 자이언츠가 다시 트랙 플레이, 트릭 플레이 같은 걸 보여주죠 그래서. 뉴욕 자이언츠가 이렇게 드라이브를 이어갑니다. 여기서는 엄청 좋은, 어, 패스와 캐치가 나왔어요. 앵그램 선수가 저번주에는 좀안 좋은 모습을 보였었는데, 앵그램 선수 때문에 마지막에 필라델피아에게 진 건데, 어, 이렇게 또 만회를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다시 차서, 이제 방금 그랑카우스키 선수 때문에 15대14로 이제 템파베이가 이기고 있었는데, 필드골로 다시 리드를 되찾는 뉴욕 자이언츠의 모습입니다. 2점 차로 이기고 있죠, 지금은. 그리고 4쿼터가 방금 시작했고, 뉴욕이 이제 템파베이의 브레이디를 그을 하게 됩니다. 데니얼 <목소리> 존스 선수는 이렇게 좋은 패스를 완전 정확하게 할 때도 있고, 그리고 완전 미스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이제 패스를 정확하게 하는 능력은 있는데, 약간 멘탈이 좀 부족한 것 같고, 이것도 인터셉션이죠. 그러니까 약간, 어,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결정력이 살짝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직은 베테랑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2년 차인가 3년 차이기 때문에 네 이제 템파베이가 다시 인터셉션으로 공을 가지고 뉴욕 진영으로 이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뉴욕 진영으로 들어왔죠. 이제 이제 레드존이네요. 여기서 터치다운 할지, 필드골로 할지, 마이 케븐 선수가 네 저거는 이제 거의 1대1 아일랜드에 놓고 코너백이 거의 엄청 잘하는 코너백이 아니면은 마이 케빈 선수 상태로 1대1로 이길 수가 없죠. 저런 공을 던져주면은. 사실 저런 공은 그냥 뭐 기계적으로 던지는 공이거든요. 하도 연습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저런 패스들은. 그래서 데니얼 존스 선수가 이제 5점 차로 뒤지고 있는 상태에서 네, 떨다운 커머션을 못하고 템파베이도 공을 다시 가지고 오지만 네, 3rd d o n and 1, 이 1야드를 못가서 또 필드골을 찹니다. 또 필드골을 차는데, 여기서 중요한게 이제 25대 17이기 때문에 8점 차이죠. 그러면은 터치다운 하나랑 이제 2포인트 컨버전이면은 이, 게임을 동점으로 만들고 네, 4th d o 에서 저렇게, 어 저거 안됐으면은 게임 끝이거든요? 4타 다운에서 어, 뒤로 가면서 공을 던졌는데 저렇게 잡아서 와이드 리시버가 또 하네요 여기서는 세컨드 다운인데 엄청 긴 야드, 야디지죠 15야드를 가야 되는데 저렇게 이제 4타 다운에 16이네요 16야드를 가야 되는, 무조건 16야드를 가야 됩니다 네 여기서 또 하, 그러니까 4-10은 엄청나게 충분한 이 쿼터백인데 가끔 결정력이 부족해요 그래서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에서 지금 8점 차이 33초를 남기고 있죠 여기서 터치다운 골든테이트 선수죠 골든테이트 선수는 어 시애틀에서도 있었고 아마 디트로이트에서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자연치에 와가지고 네 좋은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네요 진짜 패스가 저건 진짜 정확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투 포인트 컨버전이죠 네 이거는 제가 게임을 봤는데 어 저거를 이제 페널티가 나오긴 나왔는데 이제 심판들이 같이 얘기를 하다가 페널티가 없었다는 걸로 판결을 내리고 게임이 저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정말 재밌었던 게임이었어요. 브레이디가 뉴욕만 만나면 게임이 항상 흥미진진하고 브레이디가 항상 질것 같은데 이번 게임은 브레이디가 뉴욕을 상대로 이겨버렸네요.